오늘은 친구랑 행궁동으로 놀러가요. 친구가 어두운 색의 옷을 많이 입어서 저도 어둡게 입어봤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새끼 왜 상의가 밝죠? 맞춰 입는다고 일부러 어둡게 입었는데 수원까지는 열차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
열차 타면 영등포에서 수원까지 20분임.
시간 남아서 커피 들고 가기로 했어요. 저는 유자 캐모마일 먹었는데 별로였음. 수원에 도착해서 버스로 갈아타야 해요. 오늘 하늘이 요상했음. 으.
이게 뭐지? 이게 맞나?
식당 문지기가 아주 요염하네요. 여기 메뉴판이 진짜 귀여웠어요. 식당 이름이 할머니네 집인데 인테리어나 소품도 너무 귀여웠음. 깨시피랑 상추쌈 싸서 맛있게 먹었어요. 미역국도 완전 맛있었음. 추천. 배불러서 여기저기 돌아다녔어요. 여기는 행리단 길. 친구랑도 사진 찍고 짱 귀여운 김햄찌랑도 찍었어요. 소품샵에서 귀여운 것도 잔뜩 봤어요. 귀여운 거 1등. 또 구경 좀 하다가 카페 갔어요. 케이크에 있는 딸기가 아직 상큼했어요. 저는 싱어 좋아해서 맛있었음. 수원시립미술관 갔어요.
조형물 앞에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전시장이었음. 근데 당초에 어떤 의미인지 알 수가 없었음.
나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
그래도 열심히 읽었어요. 근현대미술 전시도 봤어요.
티켓 하나로 전시 3개 볼 수 있어요. 가성비 짱 좋음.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서 좋았어요. 비가 와서 일찍 집으로 가려는데 저희 열차만 delay가 됐어요. 기다리다 지침. 열차 타고 영등포로 넘어가서 타임스퀘어 구경도 했어요. 탐스에 무신사 우먼 생김. 브랜드 많아서 구경하기 좋았어요. 트리도 찍고 집에서 저녁 먹었어요. 내일도 영상 끼려 올게요. 끝.